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좌파가 제일 사랑하는 보수 후보 홍준표, 민주당이 가장 만만하게 생각하는 우파 후보 홍준표. 홍준표 후보가 최근 이 좌파들의 홍준표 사랑으로 지지율이 조금 뜬다고 해서 신형 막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과거에 무슨 장인 영감탱이, 돼지 발정제, 바퀴벌레, 개 짖는 소리, 주막집 주모, 이런 식의 어떤 원색적이고 어떤 이 단세포적인 막말과는 또 다른 형태의 막말. 집권하면 총리를 민주당에 줄 수도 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원색적인 막말보다도 더 심한 막말입니다. 국정의 기본 질서를 흐트러뜨리는, 도대체 왜 우파가 집권을 해야 되고 총리를 민주당에 주고 장관들 몇 명을 민주당에 줄 거면 국정의 책임을 누가 질 것이며 그런 정권을 왜 잡아야 되는지, 그저 조금 뜨니까 표를 좀 더 추가하기 위해서 좌파들에게 아부하는 신형 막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동아일보 인터뷰에서 집권하면 좌우 진영을 가리지 않고 능력 있는 사람을 쓰겠다. 내각과 총리에 민주당 사람을 쓸 수도 있다. 언뜻 들으면 상당히 아름다운 말처럼 보이죠. 그러나 한마디로 한심한 얘기입니다. 제가 이원 집정부제, 대통령과 총리가 각각 다른 당에서 나올 수 있는 이원 집정부제, 이것이 나라를 망치는 개헌이요, 절대로 한국과 같은 풍토에서는 불가능하다는 점을 오래전부터, 수년 전부터 저는 강조를 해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국정의 ABC 기본 질서도 모르는 발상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명박 대통령에다가 이해찬 총리, 천안함 사건을 놓고 이명박 대통령은 북한의 소행이라고 주장을 하고 이해찬 총리는 북한의 소행이 아니다라고 반박을 하면 나라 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북 정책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박근혜 대통령과 문재인 총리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박근혜 대통령은 강제징용 배상 문제는 한일협정으로 다 해결이 됐다. 위안부 문제도 합의하고 미래로 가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개성공단을 폐쇄해야 된다라는 정책을 밀어붙이는데 문재인 총리가 강제징용 배상 문제는 끝나지 않았다. 위안부 합의 파기해야 된다. 개성공단 계속 문을 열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면 이 나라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한국 같은 풍토에서는 이원 집정부제도 안 되고 이런 중심이 흔들리는 정치에서는 내각제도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 말기에 지지율이 폭망하고 열린우리당 대규모 탈당 사태가 발생을 해서 이 좌파 정권이 분열로 가니까 이것을 모면하기 위해서 노무현이 대연정을 제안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야당 지도자 박근혜가 참 나쁜 대통령이라고 해서 이 말이 많은 국민들의 공감을 얻었던 사실을 홍준표는 새까맣게 잊고 있습니까? 홍준표는 이뿐이 아닙니다. 자신이 2017년 대통령 선거 때 막말을 했던 것은 보수층의 결집을 통해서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니, 돼지 발정제, 장인 영감탱이 이런 말이 보수층의 결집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홍준표는 자기가 중도 확장성이 있어서 최근에 뜨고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통계를 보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자, 제가 이 왼쪽에 1번에 명기를 했습니다만 리얼미터 여론조사기관의 8월달 조사에 따르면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보수 야권 대통령 후보 선호도를 묻는 질문에 윤석열은 65.1%, 홍준표는 14.4%, 홍준표는 윤석열의 4분의 1에 불과합니다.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자, 그런데 민주당 지지층으로 건너가면 윤석열은 6.1%에 불과하고 홍준표는 27.2%나 됩니다. 윤석열의 4배를 훌쩍 넘습니다. 민주당에서 민주당 지지층이 왜 홍준표를 집중적으로 저런 식으로 띄우고 선호하느냐? 자, 2번을 보면 더 알 수 있습니다. 사회 여론조사 연구소에서 최근에 발표한 여론조사를 보면 호남에서의 보수 후보 지지율이 홍준표가 25.2%, 윤석열이 11%, 홍준표가 윤석열의 더블을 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광주 전라도 유권자들은 가장 전략적인 투표를 하는 유권자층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평소에는 이 보수층, 국민의힘 이런 세력에게 어느 정도의 지지율을 허용을 했다가 막상 총선이나 대통령 선거 때는 민주당의 표를 몰아주는 전략적 투표를 합니다. 대통령 선거에서 호남 유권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본선에서 국민의힘 주자를 이길 수 있는 후보가 누구냐. 그래서 호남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이낙연 후보가 이재명 후보에게 크게 뒤지는 것입니다. 호남 유권자들이 왜 홍준표를 윤석열의 더블 이상으로 지지를 하겠습니까? 가장 쉬운 후보, 가장 만만한 후보, 가장 약점이 많은 후보. 막말 프레임 때문에 이재용의 쌍욕 프레임이 넘어갈 수 있는 것. 홍준표의 성완종 1억 원 불법 수수, 새로운 증거, 척당불기 액자, 공금 수억 원을 횡령을 해서 현금으로 부인에게 갖다 주고 부인이 은행의 대여금고에 차곡차곡 쌓아놨던 약점, 이런 것만 가지고 대통령 후보 토론이 시작이 되면 1분 안에 이재명이 홍준표를 제압할 수 있다. 가장 만만한 후보니까 홍준표를 지지합니다. 좌파가. 그런데 들떠서 민주당에게 총리를 줄 수 있다고요? 홍준표의 끔찍한 신형 막말입니다. 감사합니다.